오늘 날은 흐려도 낮 기온이 30도 안팎까지 올라 후텁지근했는데요. 내일은 맑은 하늘에 구름만 조금 지나겠습니다. 내일 자세한 한낮 최고 기온은 수원이 27도, 모레는 24도 안팎으로 기온이 서서히 내려가며 날이 한층 더 선선해지겠습니다. 내일 맑은 하늘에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는 높음 단계를 보이겠는데요. 한낮에 야외 활동 시 그늘에 머물고 외출 시에는 긴 소매 옷과 모자, 선글라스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한낮에는 오늘보다 2, 3도가량 기온이 낮아지겠는데요. 경기 남부 지역의 자세한 한낮 최고 기온은 용인이 26도, 안양과 수원은 27도, 평택과 화성은 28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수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한 차례 내리겠는데요. 비와 함께 아침 기온도 20도 안팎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